네, 안녕하세요. 주식은 게임이다. 아, 언제나 주식을 즐겁게 어, <laughs> 게임처럼 하고 있는 아, 주식 프로게이머입니다. 어제, 어제 그 제가 뭐 한, 한 팔십, 한 오만 원 물린 거 아시죠? 아, 그, 오늘, 어, 복수를 하려고 했는데 복수는 못하고 일단은 저기 평단만, 어, 조금 낮췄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의 그 제목을 정했는데요. 이거 뭐 수렁에서 건진 내 딸이라고 <laughs> 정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누구 말대로 제목 학원 좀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제목이 별로 마음에 안 들죠. 다 건지지는 못했어요. 그리고 오히려 더 빠졌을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이건 제 스타일이니까 음, 잘 보시고요. 따라하지는 마세요. 근데 어, 제 스타일을 이제 지금 말씀드릴게요. 주식에는 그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잖아요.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초단타, 뭐 단타, 뭐 이런 거를 주로 해요. 그죠? 근데 이제 보통 보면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음, 물론 단타, 단타 쳐서 이제 <laughs> 물려서 장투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. 어, 내일이면 다 이거 해소할 거예요. 해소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본인 스스로가 아, 나는 데이 트레이딩인데 저녁 때 바로 다 팔아야 되는데 지금 세 시 뭐 반 이전에 이런 식으로 해서 무리하게 그 다음날 가져가서 이익 볼 수도 있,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계세요. 많이 계시고 또 그런 거를 또, 어, 어떤 자기 본인의 그 트레이드 마크처럼, 어, 보통 유튜버들 보면 그런 사람이 많더라고요. 저는 약간 그런 분들하고 좀 달라요. 그래서 저는 하여튼 일단 여러분들도 스스로 막 이렇게 규정 지어갖고 그 경직된 마인드로 하시면 안 돼요. 늘 유두리 있게 하시고 정 이거 아니다 싶으면 이제 물론 당연히 손절하고 나가야 되죠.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모든 기법을 일단은 그 연습을 해야 돼요. 연습하고 터득을 해야 됩니다. 일단은 제 스타일을 아시겠지만 저는 거의 그 종목을 여러 가지 안 하고 하루에 그 한 두 종목 갖고 계속 하루 종일 패잖아요. 그죠? 거의 그런 스타일이에요, 저는. 근데 그 이유는 보면 제가 유망 종목을 정해놓잖아요. 그리고 이게 하루 이틀 계속 봐요. 이게 보면 세력, 주포, 심지어는 요즘 뭐 뭐라 그래요? 이른바 이게 조막손 동호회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오억, 십억 갖고 저기 그 리딩방 하면서 그 사람들 코모들도 뭐 꼬셔갖고 있잖아. 돈 받, 돈 받고 뭐 지금 사세요, 지금 파세요 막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. 왜? 그런 친구들의 움직임까지 파악할 수가 있어요. 오래 보다 보면, 오래 보다 보면 갑자기 팍 튀는 경우 막 이런 경우 있고, 보다 보면 이런 경우들, 지금 이런 경우들, 이것도 주포가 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. 만약에 주포가 했다면 여기까지 이렇게 가진 않아요. 더 가지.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은 이제 그 뭐, 그 저는 이제 이렇게 올라갔을 때 다행히 좀 팔고 내려 다시 샀지만, 그래서, 그래서 항상 계속 그 한 종목을 이렇게 이왕 패는 걸 보는 이유가 있어요. 제가 끝까지 한 놈만 패다가 만약에 이게 이제 더 올라간다. 그러면 이제 이 정도에서 팔고 놔줘야죠. 뭐 더 올라가는 건 제 몫이 아니에요. 늘 이런 식으로 이제 먹고 나오고 그랬거든요. 물론 저는 이제 그 특별한 이슈가 이렇게 없는 종목은 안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제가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, 어, 장중에 보고 있다가 막 튀는 종목들 있잖아요. 파닥파닥 거리는 종목들을 그냥 들어가지는 않아요. 저는 그 전에 미리 다 그 물밑 작업 해놓고 얘가 어떤 종목이다, 뭐하는 종목이다, 그리고 지금 신고가 들어가 있다, 이런 것들을 미리 파악하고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막 들어가는 것 같지만 사실상 막 들어가진 않아요. 어, 저 굉장히 저는 그 쫄보처럼 하는 사람이에요. 저는 그렇게 뭐 과감하게 들어가지 않아요. 자, 아무튼 오늘은, 어, 자금을 몰빵을 어저께 다 해서 그, 그 와중에 지금 오늘 몇 번 튀는 순간이 있었어요. 그때 팔고 다시, 어, 내려갈 때 잡아갖고 평단을 낮췄는데, 아, 마지막에 지금 이게 그 일봉을 한번 볼까요? 한번? 어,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데 여기 이제 그 신고가 갔죠. 여기서 이백오십일 신고가 가고, 근데 나쁜 게 뭐냐면 이제 여기 그 어저께 특히 윗꼬리가 이렇게 달린 거는 상당히 그 하락의 조짐이거든요, 사실은. 근데 오늘 또 갭상에서 올라갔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그냥, 그냥 이건 제, 제 그, 제 주장을 합리화시키는 판단일 수도 있어요. 내일도 어느 정도 갭상에서 올라갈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여기서 갑자기 갭하락, 여기서부터 시작하진 않을 것 같아요. 왜 그러면 워낙에 지금 이차전지 테마가 좋, 좋습니다. 지금 현재. 그래서 내일 좀 올라가면 그냥 튀고 나오면 돼요. 내일. 여러분들도 그 종목을 유심히 보시고 한 종목을 계속 보시고 한 종목만 패는 거를 연습 많이 하세요. 한 종목을 계속 보다 보면 나와요. 매수, 매수 타점, 매도 타점이 바로 보여요. 아, 안 보이시면 계속 연습하시면 돼요. 그냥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올려드리는 거니까요. 자, 일단은 저기 그 비디오를 잠깐, 어, 보십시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, 어, 일월 육일입니다. 일월 육일, 어, 수요일인데요. 아, 아, 아깝네요. 아침에 오늘 그, 아, 그, 야심차게 제가 <laughs> 아침부터 녹화를 했는데 녹화본이 날아갔어요. 아침에 굉장히 재밌었는데 그 막 파닥파닥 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런 것들이, 아이, 그 뭐예요 지금. 지금 벌써 아홉 시 사십사 분인데. 아, 잠시 그 설명드리자면요. 아침에 갭상이 떠서, 어, 장 시작 후에 삼 분 만에, 어, 구백오십 원하고 구백 원에 총 칠백 주 매도했어요. 옆에 지금 삼아알미늄 여기 체결 내역 통보 보시면 나오죠?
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지수가 갑자기 폭락하는 바람에 그 만 이천오백오십 원하고 육백 원에 각각 또 그 삼백 주씩 하고 육백 주를 또, 또 잡았습니다. 왜 그러냐면 지금 이대로 제가 그 물러나면 안 돼요. 오늘은 반드시 복수를 해야 됩니다. 그 저의 복수를 기다리고 <laughs> 계신 어제 그 안타까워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저는 오늘 복수를 해야 되는데 아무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아자! 아자! 주식은 게임이다. 아자! 자, 아무튼 그래서 평단이 그 일이팔삼팔로 낮춰졌죠. 아, 원래는 한 만 삼천 원 정도였어요. 어, 만 이천구백팔십 얼마였어요. 평단을 낮추면서 무리해서라도 하려는 이유는 오늘 이거 갈 것 같아요, 느낌에. 자, 지금 현재 삼아알미늄은 지금 저기 지수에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어요. 마치 무슨 뭐 자기가 지수를 이끄는 것처럼 <laughs> 막 주도주 같은 그런, 지가 지금 그 대장주도 아니고 제삼 등, 사 등주인데 마치 그냥 지수를 이끄는 듯한 그런 행동을 하고 있네요. 참 그 어이가 없죠. 자, 지금 현재 테마, 인포스탁 그 섹터 그룹별 테마를 보시면요, 이차전지 생산 업체가 지금 딱 세 군데예요, 우리나라. 그리고 거기에 지금 삼아알미늄이 납품하고 있죠. 자, 구성 종목을 보시면 지금 에스케이이노베이션, 삼성 에스디아이, 엘지화학인데 최근 이 일간 지금 오 점 오삼 퍼센트가 올라갔어요. 그리고 어제 기준으로 이 일간은 십오 퍼센트나 올라갔어요. 아무튼 이차전지 테마가, 어, 올라가고 있는데 자기가 뭐 안 올라가고 뭐 백이겠습니까? 아무리 뭐 자기가 따까리래도, 어, 남들 다 올라가는데, 어, 형님도 올라가, 올라가는데 자기도 올라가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? 아무튼 그래서 아침에 한 육, 칠만 원 정도 아니면 그 손실이 없이 지금 빠져나갈 수도 있었는데, 그 어제 팔십육만 원을 캄플라치 할 수도 있었는데 지금 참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게다가 지금 그 경쟁업체 신성 델타테크는 오늘 경고예요. 경고는 신용도 당연히 못 쓰고 경고는 미수도 못 써요. 그래서 단타들이 여기 못 들어가요. 지금 미수 단타들은. 경고가 되면, 어, 주의는, 어, 미수 단타 들어갈 수 있는데 경고는 미수 단타도 못 들어가요. 그래서 오늘 지금 죽을 쓸 겁니다. 아마 신성 델타테크는. 그래서 경고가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. 자, 아무튼 뭐 나머지 그 관계되는 업체들이 전부 단일가 아니면 경고 막 이래서 오늘 상대적으로 많이 안 올라간 지금 삼아알미늄에 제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. 뭐 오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
아, 몰빵이 이렇게 무섭습니다. 지금 이 좋은 횡보에 제가 지금 돈이 없어서 못 들어가요. 아시죠? 이, 이, 지금 이 물결치는 이 좋은 파동에 지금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누군가가 입질이 들어오는데 이게 지금 세력이었으면 좋겠네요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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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일단 그 용병 삼백 줄 먼저 날릴게요. 만 이천칠백오십 원에. 자, 자, 일단, 어, 용병 삼백 줄을 만 이천칠백오십 원에 날렸습니다. 나중에 들어온 용병까지 다 데리고 가면 안 돼. 다 데리고 가려고 생각하면 안 돼요. 어, 그냥 평단 낮춘 용도로 했으면 그냥 바로 그냥 거기서 빼버려야지, 이것까지 갖고 가다가 나중에 진짜 무거운 몸으로 어디 왔다 갔다 하지도 못합니다. 자, 그래서 평단 낮추는 역할이 끝났으면, 어, 바로 보내드리는 게 그, 이 바닥의 예의입니다. 예의. 여러분 잘 아, 알아두셔야 돼요, 이거. 음. 자, 지금 더 팔백오십 원에 걸어놨는데요. 이번에 팔리면, 어, 약간 이익이 날 것 같은데요. 어. 올라갈 듯, 올라갈 듯, 어, 상당히 안, 못 올라가네요, 지금. 아, 날이 아닙니다. 날이 아닙니다. 아까 그냥 만 이천팔백 원에 용병 보낼까 그랬네요. 아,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상당히 고무적인 게 그 지수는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얘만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 올라가려고 좀 튀고 있어요. 이게 지금 뭐 조막손 동호회가 잠시 튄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, 사실. 그렇다면 뭐 의미는 없어요. 자, 지금 튀다가 다시 내려와서 지금 매수 들어갈게요, 바로. 아, 지금 매수가 다 안 됐네요. 자, 지금 장중에 <laughs> 따분한 관계로 좀 설명드릴게요. 자, 지금 여러분 보시면 이게 마치 그냥 그 지수, 지수 관련 종목처럼 지수랑 같이 가고 있어요, 지금 이게. 그래서 제가 그 이거 강의 같은 거 드릴 때 지수를 꼭 보라는 얘기예요. 어. 지금 위에, 위에 그 지수 그래프랑 아래랑 똑같죠, 지금. 어떤 게 종목인 거 어떤 게 지수인지 헷갈리죠? 자, 근데 또 이게 그 하나 좋은 거는 지금 얘는 이제 여기서부터 올라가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삼화를 보면서 동시에 보고 있는 게 지금 엘지화학의 변화를 보고 있습니다. 어, 주가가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죠. 어. 자, 지금은 장중이고요. 자, 미친 짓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방금 뭔가 그 매수가 체결됐네요. 아, 아까 나머지가 매수가 됐습니다, 지금. 자, 그래서 평단이 일이칠육구로 낮아졌습니다. 저 팔백 원 이하로 됐어요, 지금. 자, 이제 진짜 갈 일만 남았습니다, 위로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세 시 십구 분입니다. 이 상황이 안 좋죠. 어? 지수는 아예 그냥 바닥을 찍고 있습니다, 지금. 아휴, 막판 동시호가에서도 별, 어, 개선의 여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거 결국은 내일까지 그 가져가서 내일 아침 장 튈 때 팔아야 되겠어요.
아, 만 이천사백 원만 돼도, 어, 오늘 약 그래도 한 몇만 원 그 이익 보면서 선방, 선방하는 건데 거기까지, 또 거기까지도 못 갈 것 같네요. 음. 자, 매매 마크를 보면, 아, 오늘 그닥 그 제가 실수한 게 없는데 안 도와주네요. 음. 내일 죽었어. 내일 봅시다. 자, 오늘 이렇게, 어, 손도 제대로 못 써보고 끝났는데, 이게 그 참 비중조절의 몰빵의 지금 그 가장 취약점이에요, 이게. 아, 아무튼 뭐 내일 튀면 바로 먹던지 아니면, 어, 어영부영 하면 그냥 바로 손절할게요, 내일. 자, 오늘 뭐 재밌게 보셨나요? 재미는 없었죠? 재미는 없었어도 오늘 굉장히 그 배울 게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제가 그 비디오를 만들었기 때문에요. 중간에 그 맨 앞에 그 제가 다시 또 뭔가를 다시 만들어 설명을 드릴게요, 이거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여러분 보시고, 어, 제가 뭘 실수했는지 아니면 그런 거를 좀 보시고 배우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, 어, 일월 육일, 어, 수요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